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우리는 지난 두 주간 동안 아브라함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부름을 받아 하란에서 아버지를 두고 하나님이 가라 하는 땅으로 왔습니다. 가나안 땅 세겜에 도착하니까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약속하셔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는데, 그만 약속의 땅으로 왔더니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로 속이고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해 주셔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브엘세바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롯과 이제 더 이상 한 곳에서 살 수 없는 형편이 돼서 롯과 헤어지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거듭거듭 반복하면서 언약을 상기시켜 주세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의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겠다. 계속 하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은 계속 흔들립니다. 약속을 받고도 하갈과 동침해서 이스마엘을 낳는 등 계속 이렇게 흔들리는 그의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시죠. 끝까지 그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계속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이렇게 세워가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창세기 22장에 그 모리아산에서 번제를 드리려고 결단하는 데까지 그의 믿음이 성숙한 것을 봤죠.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삭의 배우자감을 마련해주고 나이 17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오늘은 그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삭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삭의 삶을 시작하면 좀 반복되는 의미가 있지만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모리아 산에서부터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난주에는 아브라함의 관점에서 그때 일들을 살펴봤지만 오늘은 이삭의 관점으로 그때 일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삭은 어느 날 아버지가 함께 가자 그러면서 새벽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서 길을 떠나는데 아버지가 상세하게 설명을 안 해줍니다. 분명히 어느 곳에 가면 번제를 드릴 것이라는 걸 알지만 도대체 누구를 양으로 드릴, 그 제물로 드릴지 구체적인 설명이 없어요. 3일 동안 길을 가다가 모리아 산 아래에 도착했을 때 종들은 두고 이제 둘이 함께 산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삭이 볼 때는 이상한 거예요. 장작도 있고 불도 있는데 번제할 양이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아버지한테 묻습니다. 아니 아버지, 불과 장작은 있는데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물으니까 그때 아마 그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마음이 찢어진 듯 아팠겠습니까? 아들의 질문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두실 거다. 이삭은 아버지의 대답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헤아리지도 못하고 산 위로 올라갑니다. 마침내 모리아 산 정상에 이르자 이삭은 자기의 눈앞에 펼쳐지는 현실에 당황하고 맙니다. 준비할 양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곧 자기 자신이 번제할 양처럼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아버지가 자신을 묶어서 그 차가운 제단 위에 올려놓으려고 합니다. 이삭은 자신을 묶는 아버지의 거친 숨결을 그대로 느낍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그 떨리는 손, 높이 치켜든 칼날이 햇빛에 반짝이는 그 모습을 보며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도 이삭은 전혀 반항하거나 저항하지 않고 순순히 자기의 목숨을 아버지의 손에 다 맡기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주는 믿음의 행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삭이 죽기까지 순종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됩니다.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실 그 예수님의 모습이 이삭의 행동을 통하여 죽기까지 아버지 앞에 순종하는 이삭의 행동을 통하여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니 이삭의 순종은 단순히 개인적인 행동을 넘어서서 장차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다 내어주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한 사람 이삭의 행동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드러내는 거울이 된 겁니다. 성경에는 이삭처럼 자신의 삶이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삶으로 드러내 보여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을 꼽자면 호세아 선지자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호세아라는 이름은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의 어근과 똑같아요. 여호수아나 호세아나 예수, 이 이름들은 다 여호와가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의미가 서로 통하는 그런 이름입니다. 호세아는 어느 날 하나님으로부터 음란한 고멜과 결혼해서 자식을 낳으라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제사장은요, 아무나 결혼할 수 없어요. 아무에게나 결혼할 수 없어요. 반드시 처녀와 결혼하라고 되어 있고 정결하고 순결한 사람과 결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선지자와는 꼭 구태여 누구와 결혼하라고 구체적인 지침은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니 그의 삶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격하고 비난받을 수 있는 빌미를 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선지자의 아내들도 특별하게 순결하고 그리고 모범이 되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인 고멜을 취하여 아내로 삼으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몸소 순종해서 그 고멜과 결혼함으로써 그녀를 끔찍없이 끔찍하게 사랑하죠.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받을 수 없는 이스라엘, 우상을 섬기며 온갖 음란한 행위를 하는 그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분이라는 것을 호세아는 자기의 삶을 통해 행동을 통해 보여준 겁니다. 신약에도 보면 소개하고 싶은 인물이 있는데 그는 강도 만난 사람, 그래서 쓰러져 죽어가는 사람을 구해준 사마리아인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는 일어날 수도 없는 절망의 순간 내게 다가오셔서 깊은 수렁과 웅덩이에 있는 나를 끌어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삭이나 그리고 호세아나 사마리아인처럼 우리 자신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삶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해요? 용서하기 힘든 사람을 용서함으로써 나 같은 사람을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힘에 지나도록 충성하고 헌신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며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부지런히 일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좁은 길을 걸어감으로써 내 삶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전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야 할 증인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어떠함을 이 세상에 드러내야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말 한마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떠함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들려주는 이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삭은요, 세상 풍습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쫓아 살았습니다. 이삭은 37살에 어머니 사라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슬픔이 얼마나 컸던지 3년 동안 정말 위로가 필요한 굉장히 슬픔 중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40살이 되었을 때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면서 큰 위로를 받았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근데 당시에는 결혼해서 아내가 아이를 갖지 못한다면 굉장히 큰 수치거리로 여겼을 뿐만 아니라 가문의 대가 끊어질 수 있다는 심각한 위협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아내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면 첩을 들이거나 아니면 대리모를 통해서 자녀를 얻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일부 일처제, 그러니까 한 남자와 한 여자로 가정을 이루게 하셨지만 라멕부터 시작해서 여러 명의 아내를 거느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죠. 야곱도 보면 믿음의 사람이고 족장이었지만 4명의 아내를 거느리지 않았습니까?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자기 좋을 대로 자기 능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많은 여인들을 아내로 두기도 했습니다. 이삭은 리브가가 오랫동안 아들을 낳지 못하자 당시의 풍습을 따르고자 했다면 얼마든지 첩을 들이거나 다른 방법으로 그렇게 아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삭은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세상의 풍습이나 문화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5장 21절 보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부터 기도를 시작했냐 구체적으로는 알 수 없지만 아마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은 반드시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을 하셨잖아요. 이삭을 통해서 태어날 많은 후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메시아가 올 것이다. 만약 내 몸에서 후사가 나지 않는다면 후대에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결국 이룰 수 없으니 하나님 반드시 나를 통해서 후손을 주실 것이다. 이 믿음 가운데 세상의 풍습, 사람들이 하던 그런 일반 문화를 쫓지 아니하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기도하며 기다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20년 후에 쌍둥이인 에서와 야곱을 얻었습니다. 이런 이삭의 행동은 그가 세상의 풍습을 쫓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살았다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세상의 풍습을 따라서 여인을 통해 아이를 쉽게 얻을 수 있었겠지만 인간적인 조급함이나 세상의 쉬운 방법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 살았던 이삭의 모습. 성경을 보면 때로는 인간적인 연약함 때문에 혹은 어쩔 수 없다는 핑계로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쫓아서 그렇게 임기응변적으로 행동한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사울왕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사울은 블레셋이 쳐들어오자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전쟁을 하기를 원했어요. 근데 자기는 왕이잖아요. 제사는 오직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데 사무엘이 이렇게 오는 것이 자꾸 지체되자 사람들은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울은 왕인 자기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말았죠. 번제를 드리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해서 사울을 꾸짖습니다. 왕은 망령된 행동을 했다고 꾸짖죠. 그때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기보다는 지금 상황이 부득이해서 내가 어쩔 수 없었다며 오히려 자기의 행동을 정당화합니다. 참 오늘 이 시대는 기독교 가치관이 다 허물어지는 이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말씀을 압니다. 그럼에도 다 이렇게 살아가니, 모든 사람이 이걸로 살아가니 나도 어쩔 수 없다며 상황을 따라, 문화를 따라, 세상의 풍습을 따라 살아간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경이 분명히 아니라고 금하고 있는 것까지도 행하면서 그것을 죄라고 여기거나, 그리고 다들 그렇게 하니까 괜찮다며 스스로를 합리화하기도 하고, 자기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을 묵인해주는 이런 것들이 보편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일들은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 안과 예수 믿는 성도들의 삶 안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슬그머니 포기하고 외면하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도 별 문제 없는 것처럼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은 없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말씀은 분명히 이렇다 하는데도 그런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지 않느냐며 오히려 두둔하기도 하고 외면하기도 하고 그리고 묵인하기도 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없는지요.
돈을 버는 일은 그렇게 치열하면서도 신앙생활을 위해서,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는 참으로 소홀하게 다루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반성해야 합니다. 이삭에게도 쉬운 길이 있습니다. 편하게 가는 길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세상의 풍습을 따르지 아니하고 약속을 쫓아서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디에서 이런 지혜와 용기를 얻었던 걸까요? 모든 사람들이 말씀은 그렇다 치더라도 상황을 보면 어쩔 수 없다고 그렇게 걸어가는데 왜 이삭만큼은 약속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었던 걸까요? 그 마음속의 지혜와 용기는 어디서부터 비롯된 걸까요? 그것은 개인의 경건 생활을 통해서였습니다. 창세기 24장 63절 보면 이삭이 저녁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들에 나가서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그는 아내를 맞이하는 그 아마 기다리면서 들판을 거니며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들에서 묵상했다고 했으니 삶의 현장에서, 일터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깊이 교제했던 겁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기에 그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기에 그는 세상의 풍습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의 청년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새벽 기도에 참석하기에는 좀 집에서 교회까지가 거리가 너무 멀었습니다. 그래서 퇴근 후에는 집으로 곧장 가기보다는 교회에 먼저 들러서 기도하고 그렇게 퇴근하자 이런 생각을 하고 늘 퇴근하면 교회로 가서 기도하고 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청년들도 함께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또 교제도 하기도 하고 같이 나가서 저녁을 먹고 헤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 신학교 입학을 앞두고 제 마음 가운데는 시편 116편의 말씀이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어떤 큐티 잡지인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타이틀은 내 평생을 무릎으로라는 타이틀이 있었어요. 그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시편 116편의 말씀을 근거로 했더라고요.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저는 한 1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하고 매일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자. 그래서 하루의 시작이 몇 시입니까? 12시잖아요. 그래서 밤 11시 50분쯤 되면 교회 가서 기도하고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 그렇게 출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참 어떤 때는 저녁에 교회 가려면 참 싫어요. 종일 또 일하고 나면 이 장다리가 퉁퉁 부어서 무릎을 꿇기가 참 힘들었습니다. 그럴 때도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하고 1년 동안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때로는 언제나 피곤하니까 그냥 주여 하고 그냥 기도할 힘도 없이 거꾸로서 그 마룻바닥에 잡니다. 자면 사람들이 이제 움직이면 삐걱삐걱 소리가 나니까 그때 일어나서 또 기도하다가 그렇게 출근하기도 했습니다. 참 힘든 시간이었지만 돌아보면 제 영혼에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때 받은 큰 은혜가 제 삶에 큰 힘이 되었고 어렵고 힘들 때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탱해준 근거가 되었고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한 교회를 책임지고 또한 사역하는 목회자로서 청년 때보다 더 깊이 기도하느냐 하나님께 매달리나 보니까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직분과 연륜은 자꾸만 쌓여가고 책임은 더 무거워지지만 기도의 깊이와 간절함은 여러분 한때 막 은혜 받기 위해서 매달렸던 때 못지않게 그렇게 자꾸만 신앙의 기준을 낮추고 뒷걸음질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세상에 어떤 길이 더 쉽고 더 편안한지, 어떤 선택이 내게 더 큰 유익을 가져다 주는지를 두고 선택하지 말고 무엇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이 이 상황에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신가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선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 가운데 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목마름이 느낄 됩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이 말씀을 자꾸 가까이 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않으면, 말씀의 능력이 내 안에 없으면 믿음으로 살 수 없다는 그 한계를 날마다 깨닫기 때문입니다. 누가 기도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기도하게 돼요. 왜요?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를 통해서 능력을 얻지 못하면 내가 이 세상에서 그냥 흘러 떠내려가는 존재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늘 깨닫기 때문이죠. 가끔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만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때로 경건하지 못하고 또 은혜롭지 못한 분위기로 이렇게 흘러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꼭 그렇게 의도해서가 아니라 어쩌다 보면 누가 한 사람이 툭 내뱉은 말이 그때부터 확 이렇게 이야기가 전개가 되면서 분위기가, 은혜로운 분위기가 완전히 이렇게 사라져버리는 그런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이 그 분위기를 영적으로 이렇게 터닝할 수 있는, 거룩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영성이 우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세상 속에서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려면 내 안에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은 어디서부터 오느냐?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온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상황 따라, 사람 따라, 여론 따라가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따라 그 걸음을 끝까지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삭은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고 화평을 추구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창세기 26장은 우리에게 이삭의 또 다른 중요한 면모를 보여주는 본문 말씀입니다. 극심한 흉년을 피해서 그랄 땅으로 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나타나서 이제 말씀하시는데 이 땅을 떠나지 말아라. 애굽으로 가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축복을 약속하죠. 근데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때 참으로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그 땅에서 농사를 지었을 때 100배의 열매, 100배의 결실을 거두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삭을 바라보는 그랄 사람들이 시기심이 일어나서 우물을 자꾸만 메우는 거예요. 당시에 육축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우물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 우물이 없으면 결국 생계가 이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랄 사람이 자꾸만 우물을 자꾸 메우자 이삭이 이건 당연히 내 권리라면서 그들과 맞서 싸우지 아니하고 우물을 메우면 다른 곳에 가서 다시 우물을 파고, 거기 또 우물을 메우면 또 다른 데로 옮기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삭은 자기의 권리, 정당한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내려놓고 그 사람들과 화평을 추구하는 이런 삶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삭의 넓고 너그러운 마음에도 블레셋 사람, 이 그랄 사람들이 계속 괴롭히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삭에게 은혜를 주셔요. 양보하고 우물을 파면 그곳에 물이 나는 겁니다. 블레셋 사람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기로 작정한 사람, 우리가 무슨 방법으로 막을 수 없다는 걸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그 우물을 메우는 게 소용이 없다라고 깨닫고 이제 그만두게 됩니다. 이삭은 블레셋 사람 앞에서 끝까지 자신의 정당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과 맞서 싸우는 대신 평화를 추구하면서 그들의 방해를 믿음의 인내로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블레셋 사람들은 더 이상 어쩔 수 없다는 걸 알고 그 적대적인 마음까지도 감화시켜서 친구로 만듭니다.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이삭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더라. 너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라며 우리와 서로 계약하자, 언약을 맺자, 그렇게 약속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때로 우리가 자기의 주장을 강하게 내세워야 될 때도 있지만 교회 안에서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의 평강을 위해서, 하나됨을 위해서 당연히 주장할 수 있는 권리조차도 내려놓을 줄 알 때 우리는 이삭처럼 화평을 만들는, 화평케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칭찬을 받을 수 있을 줄로 압니다. 사람은 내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온갖 거짓과 술수를 부려서 그것을 취하고자 하는데 당연히 내 것으로 주어진 것임에도 하나됨 화평을 위해서 내려놓을 수 있다면 그야말로 그는 이 땅에 평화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 보니까 모든 사람으로 거룩함과 화평함으로 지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우리는 우리의 정당한 권리를 끝까지 주장해서 다투고 갈등한 대신 화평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지 않습니까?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그분이 이 땅에 가장 낮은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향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먼저 자신을 낮추고 겸손함으로 화평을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의 가장 중요한 모습이라는 것을 이삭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기 원합니다. 나는 내 권리를 내려놓고 진정으로 화평을 추구했던 적이 있던가? 부부 사이에, 가정 안에서, 그리고 일터에서, 교회에서 조금만 양보하고 조금만 자세히 경청해도 될 일을 나의 완벽한 고집, 완고한 고집과 높아지려는 자존심 때문에 계속 자기를 주장하다가 끝내 갈등하고 다툼이 일어나는, 그래서 서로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긴 이런 일들은 없었습니까? 내 안에 완고함과 끊임없이 올라오는 높아지려는 교만한 마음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계속 불화를 겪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때로는 이삭처럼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권리마저도 내려놓고 먼저 화평을 이루기 위해 겸손히 손을 내밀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손을 내밀 줄 아는 사람, 자신을 낮추어서 양보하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요 큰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삶에도 도저히 양보할 수 없는 문제, 용납할 수 없는 관계, 끝까지 포기하고 싶지 않는 자신의 그 어떤 것 때문에 자신도 상처받고 누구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면 오늘 이삭의 삶을 두고 하나님, 내게도 겸손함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예수님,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된 여김을 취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의 그 마음 품고 나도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이렇게 살았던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는데 르호봇, 넓은 곳, 이제 넉넉한 곳으로 축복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주님을 깊이 생각하며 때로는 너무나 당연하게 주어진 권리마저 기꺼이 내려놓음으로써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아름다운 화평을 이루고 화평케 하는 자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삭의 삶을 통해서 세 가지 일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드러내는 삶, 세상의 풍습이나 문화나 여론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살아갔다는 사실, 그리고 이 땅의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평강을 위해서 내 자신을 내려놓을 줄 아는 겸손한 삶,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와 넘치는 사랑을 부어주셔서 능히 주님이 원하시는 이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